선생님, 모유 수유에도 골든타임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모유 수유는 그 젖분비 호르몬인 프로락틴이 출산하면 2주간은 최고치를 유지해주고 있어요. 그 최고치 유지해줄 때 또 유선도 발달이 되고 그 2주 동안에 열심히 빨리고 하면은 유관 자체는 늘릴 수 없지만 유선세포는 늘어날 수 있어요. 그 시기가 첫 2주라는 거죠. 근데 실제로 보면은 아기한테 잘 빨리려고 하는데 아기들은 잘 못 빨아요. 그러니까 초기 유방은 빵빵하니 부풀어 오르고 또 유두도 딱딱하고 유방은 아프고 함몰 유두를 가졌거나 평평 유두를 가졌거나 아니면 아기가 미숙아라 인큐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엄마들은 골든타임을 놓치니까 그럼 수유를 못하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유방이 비워주지 않으면 유선세포 발달하지 않고 그 프로락틴 수치는 점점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골든타임이 2주 동안을 어떻게 해야 될까? 아기가 빨아내는 게 가장 좋지만 아기가 못 빨을 때는 그 다음에 부드럽게 짤 수 있는 것이 손유축인데, 손유축은 연습이 안 된 상태이고, 그리고 아까 유두유륜이 굉장히 딱딱하다 그랬잖아요. 내가 짜려면 사실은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그 시기에 도움받을 수 있는 것이 유축기예요. 인터넷에 보면은 유축기를 쓰면 젖양을 오히려 줄인다, 유축기를 쓰면 사출이 심해진다 해가지고 유축을 아예 안 하려고 하는 분이 있는데, 유축도 적당한 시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2주 동안은 유축을 해서라도 젖을 규칙적으로 배출을 시켜줘야 젖양을 유지하고, 젖양이 유지돼야 나중에 아기가 빨 수 있는 상황이 돼도 젖을 빨아서 수유를 성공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첫 2주간은 무지 중요하다는 거.